잠시 수민이 구독 누른다고 했는데 그게 안 나가지고 뭐 카톡이 좀 이따가 이거 방송 맞추고 가야 되는데 빨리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 공부 못하겠네 진짜. 아! 진짜 안 무서워.
왜 유튜버야? 유튜버야.
아!
이제 또 살아 시작했어.
근데 이거 여러분들, 에이, 여러분들 저 티비 보고 있으면 한마디만 할게요. 어떻게 방송 찍죠?
도윤아, 우리 이번호 이거 올릴까?
핸드폰으로. 핸드폰으로, 잠깐만요. 핸드폰으로 어떻게 찍죠? 저거 뭐 찍어보려, 저거 뭐 오래 봤더니 좋아요 하나도 없겠는데.
아닌데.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도 좋아요 누르던데.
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. 한 열, 한 열 명, 한 사, 오, 백 명 그 정도밖에 없을 것 같은데, 저는.
어떤 사람이 어우 시원하겠네 하고 올리더 하던데.
한 열 명이 하겠지. 그거. 지금 여덟 명에서 많이 할 수도 있어요, 근데 그게. 그쵸? 여덟 명에서 한 백만 명 갈, 아니, 십만, 한 오만 명 갈 수 있겠네. 십만 명은 무슨. 자, 이건 어린이 티비입니다. 이거 어른, 어, 어, 그걸 몇 살부터 볼 수 있냐면, 알려줄게요. 어, 딱 일곱 살 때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뭐, 뭐, 뭐 안 된다고 그런 거 못, 몰려가지고, 아, 나만 떨어지네. 에겐? 에헴. 자, 아무튼 진짜 게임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고요. 알려주세요. 막 다른 걸로 막 떨어져서 사실 오래 수 있거든요, 사실은 그거. 디지몬 그런 걸로. 근데 그걸 저거 반발하고 모르겠어. 그거. 오, 그 주먹 표시 있잖아요. 그거 어디 쓰는 거. 그걸 모르겠는데. 그거 아는 분들 댓글에. 아무튼. 자, 오늘 한번 이거 해야 다음에 더 재밌는 뭐 들어올게요. 아, 고모 하나 못 보네. 계속. 자, 한번 오늘 한번 이거 거기서 한번 더 재밌는 볼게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실 거야. 알람 버튼 딸랑딸랑 누르고요. <clears throat> 아직 말이 너무 빨라 못 들었거든요.
야! 실화임? 나 방금 영상 올린 게.
자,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고요. 알람 버튼 딸랑딸랑 눌러주고요. 앞으로는 너너너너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